안녕하십니까? 네. 그럼 제로페이로 할게요. 네. 어? 15,000원. 15,000원? 예. 그래요, 그러면. 잠깐만. 그러면 이걸 제로페이로 해야 돼.
앞서가시네요.
이거를, 잠깐만.
QR 코드. QR 앱을
응? 이거 찍어요? 아, 저도 찍혔어. 찍혔어. 농민 쌀 직판장 이렇게 딱 나오는데?
15,000원.
15,000원? 오케이. 제로페이로 결제했어요? 네. 네. 그럼 제로페이로 할게요. 네. 제로페이를 더 좋아하시는구나. 네.
아, 예, 저 좋죠.
<laughs> 어디서 찍어야 돼요? 됐어요. 5,000원이죠?
예.
갔어요.
들어왔습니다.
<laughs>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네, 네, 네. 아, 이거 잘 되네, 아주. 이 제로페이가 아주 잘 되네. 스마트 시티가 되면 모든 것이 다 이 모바일 결제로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차장을 들어갈 때도 그 주차장에 모바일, 차를 운전하고 들어가면서 모바일로 이렇게 짝 QR코드로 이렇게 결제하는 이 스마트 시티 시대로 바뀌어요. 이제 결제 시스템 자체가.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이러한 기술 혁명 발달에 대비한 인프라를 깔아야 되는 거죠. 그만큼 투명한 사회가 되고 또 거기에 따른 비용 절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. 소상공인들한테는 이게 확실한 어떤 이익이 있기 때문에 소상공인들은 가맹점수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는데 쓰는 소비자 입장에서 어떤 혜택이 있느냐, 이제 이거가 중요한 거죠. 근데 이 쓰는 소비자 입장에서의 그 혜택은 신용카드의 경우 지금 15% 소득공제를 해주고 있고 현금카드의 경우는 30% 소득공제를 해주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모바일 직불 결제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소비자들에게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적어도 30%보다는 조금 더 소득공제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. 그래서 이제 40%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뭐 다만 35%라도 소득공제를 해주면 이것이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빨라질 것이다. 그리고 이 모바일 직불 결제로 인한 이제 그 결제를 할 수 있는 그 대상에 있어서 수도요금, 전기요금과 같은 공과금도 이것으로 이제 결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국세청과 이제 이것을 연계하는 시스템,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. 그리고 끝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것이 단순한 제로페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민간 금융회사들이 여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줘야죠. 그것이 제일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일명 제로페이라고 불리우지만 저는 이것을 모바일 직불 결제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다. 왜냐하면 민간 금융회사들이 여기에 함께 할 수 있도록 그 룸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그 신용카드 회사, 크레딧 카드 회사들이 그러니까 이 모바일 직불 결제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서 서로 공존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모바일 직불 결제가 도입이 확산이 되면 아무래도 신용카드가 갖고 있는 고객의 시장이 좀 옮겨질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그거에 따른 그 신용카드사들도 함께 공존할 수 있게 시장을 같이 살려가야 되는, 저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여기 전통시장에 와서 크레딧 카드 써요? 저는 온누리 상품권 아니면 지금처럼 2,000원, 뭐 5,000원 이런 거 현금으로 쓰고 그러죠. 여기 시장 상인들한테 물어보세요. 제가 여기 얼마나 자주 왔는지. <laughs> 그리고 저는 여기서 꼭 설, 뭐 추석, 아니면 뭐 이런 장보기 행사를 항상 많이 했거든요. 네. 그러니까 그 자료가 얼마나 가짜 뉴스인지를 아시겠죠? 네. <laughs> 제가 저기 냉이하고 쑥 샀거든요. 뭐 살까? 뭐가 좋아요 오늘?